이번 주제는 게임에서 방금 튀어나온 엘프처럼 길쭉하고 여리여리하면서도 섹시미 있는 몸매까지 가진 레이첼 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레이첼 쿡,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팔 일 미국 시애틀에서 태어났다. 키와 몸무게는 백칠십삼 센티미터, 오십오 킬로그램, 쓰리 사이즈는 삼십사 비, 이십사, 삼십삼이다. 수식어로는 여신과 엘프로 불리고 있다. 유튜버들은 구독자보다 영상 조회수가 수익에 더 직결된다는 말을 자주 한다. 구독자가 낮아도 조회수가 많은 것이 유튜브 활동에 더 좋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을 보여주는 미국 시애틀 출신 여성 레이첼 쿡이다. 이천십육 년부터 유튜브 활동을 시작했다. 주로 영상은 브이로그나 여행 콘텐츠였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후 유튜브 영상을 게재하지 않다가 이십일 년 유월 팔 일 복귀해서 현재 구독자 이십칠만 명 이상. 그녀의 채널이 그야말로 떡상해버린다. 바로 이천십구 년 삼월 레이첼 쿡이 올린 비키니 룩북 영상 때문이다. 이천십구 년만 하더라도 구독자는 십만이 되지 않았지만 룩북 영상이 빠르게 조회수 천만 뷰를 돌파하며 구독자 역시 급증하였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기준 이 영상의 조회수는 천오십만 뷰를 돌파했고, 과감한 몸매를 보여준 덕에 남성 시청자들의 엄청난 환호를 받지만 그의 출중한 미모와 몸매는 여성에게도 워너비로 인기를 끌고 있다. 그녀의 운동 루틴에는 웨이트 트레이닝, 요가, 필라테스 등 많은 유산소 운동이 포함되어 있고 스트레칭은 필수 요소이다. 레이첼은 피트니스 애호가이며 종종 인스타그램에 운동 비디오를 게시한다. 그녀는 아침에 많은 물을 마시고 매일 차를 마시는데 이천십육 년 십이월 비디오에 따르면 그는 식단에서 카페인을 완전히 끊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커피를 피하는 중이라고 한다. 레이첼이 좋아하는 것들로는 스포츠는 축구, 슈퍼히어로는 스파이더맨, 식품으로는 멕시코 음식인 퀘사디아를 좋아한다고 한다. 마지막으로 레이첼 쿡에 대한 일곱 가지 사실을 알아보자. 첫 번째, 어린 시절 레이첼은 항상 교사가 되기를 원했다. 두 번째, 그녀는 어머니와 함께 쇼핑몰에 있을 때 열세 살의 나이에 모델 제의를 받았다. 세 번째, 그녀는 매우 밝은 학생이 아니었고 고등학교를 싫어했다. 네 번째, 그녀는 열아홉 살 때 혀를 뚫었다. 다섯 번째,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이일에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다. 여섯 번째, 그녀는 하이킹과 캠핑을 좋아한다. 일곱 번째, 레이첼은 시력이 좋지 않아 콘택트렌즈를 착용한다. 이렇게 여신 같은 몸매로 유튜브 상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 레이첼 쿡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재밌는 주제로 빠르게 찾아뵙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다이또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